배수정 기자, 누가 뭐래도에서는 최웅은 퀵서비스 기사에게 무사히 유언장 받고 박철민을 교도소에서 구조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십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 누가 뭐래도 마이너스 팔십팔 회에서는 대로, 최웅, 은 퀵서비스 기사에게 무사히 유언장을 받고 아버지 재수, 억심 박철민을 교도소에서 구하기 대로, 최웅은 사채업자들과 실랑이 도중 유언장을 잃어버리고 재수, 박철민과 억심을 죽이는 것을 봤다는 거짓 증언으로 인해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고 유치장에 보라, 나혜미, 는 대로, 최웅과 재수, 박철민, 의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 유언장을 찾기로 하면서 차밑까지 모두 뒤졌다. 재수, 박철민은 신분 회복을 하루 앞두고 살인 누명을 쓰고 유치장에 갇히고 별이, 김하연가 만들어준 팔찌를 만지며 가슴 아파했. 보라, 나혜미, 는 대로, 최웅과 함께 재수를 구할 유일한 증거 억심 할머니의 유언장을 찾았고 아파트 씨씨티비에서 택배기사가 서류봉투를 가져가는 것을 대로는 보라와 함께 택배기사를 찾으려는 노력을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과연 둘이 억심 할머니의 유언장을 찾게 됐고 준한, 김유석은 대로, 최웅과 보라, 나혜미가 함께 있는 모습이 화를 내는 모습을 지란, 조미령, 은 어머니 진회장, 반유정, 이원태, 서태화가 퍼뜨린 소문을 듣고 재수가 억심을 죽였다라고 하자 지란은 누명이다라고 반박. 진회장, 반유정, 은 재수, 박철민을 싫어하기 때문에 지란에게 다시는 그런 범죄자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 말했다. 이후 보라, 나혜미, 와대로, 최웅은 함께 억심 할머니의 유언장을 찾아다녔고 퀵서비스 기사가 가져갔다는 것을 확인하고 보라와 집 앞까지 왔. 그때 보라의 아버지 준한, 김유석은 대로와 보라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불같이 화를 냈고 보라는 속상한 마음을 감추지 않았다. 또한 준수, 정헌, 은 아리, 정민아를 위해 임산부 크림을 사와서 직접 발라주겠다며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줬고 승진, 김승욱, 은 자신에게 설거지를 시키는 며느리 아리, 정민아를 쫓아내기 위한 계획을 대로는 자신이 한억심 할머니 유언장을 잃어버려서 재수, 박철민, 이 유치장에 갇혔다는 것에 마음이 아팠다. 또 대로, 최웅, 은 유언장을 가져간 퀵서비스 기사에게 지금 그 서류에 제 아버지 목숨이 달려있다라고 하면서 유언장을 무사히 건네받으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 케이비에스 원에서 방송된 일일 드라마 누가 뭐래도는 월 물결표 금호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